좋습니다. 아, 내려오면서 악수를, 네, 좋습니다. 자, 잠시만요, 잠깐만요, 여러분 잠시만요. 네, 잠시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잠시만, 이따가요.
반갑습니다. 유열의 음악 앨범을 만든 정지우 감독이고요. 영화 재밌게 보셨나 모르겠어요. <laughs>
감독님 잘생겼어요. 감독님 말씀드린 거예요. 네. <laughs>
안녕하세요. 현우를 연기한 배우 정해인입니다. 저희 유열의 음악 앨범이라는 영화가 이렇게 자극적이지도 않고 뭔가 이렇게 반전에 반전이 있는 그런 스펙타클한 영화는 아닌데, 제 생각에는 지금 이 날씨 가을과 또 평양냉면 같은 영화인 것 같아요. 미소의 시점과 현우의 시점이 너무나도 다 달라요. 그래서 네, 여러분들께서 한 두 번 정도 제가 영화를 세 번 봤거든요. 세 번? 근데 이게 영화를 세 번 보니까 한 번은 현우 입장에서 보고, 두 번째는 미소 입장에서 보고, 세 번째는 이제 약간 제 3자 입장에서 빠져서 보니까 또 다르더라고요. 여러분들께서도 저랑 같은 걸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쵸. 같이 이제 오신 분들, 동료, 뭐 선후배, 친구, 연인과 가족들과 오신 분들 계실 텐데요. 자기 자신을 가장 아끼고 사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제가 가장 크게 중요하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에요. 정말 열심히 그리고 치열한 삶을 살고 계신 여러분들에게 이 영화로 인해서 조금이나마 위로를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